주셨고 또 무교절을 지키도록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 13장에서는 1절에 여호와께서 다시 한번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거룩히 구별하라는 명령입니다. 무엇을 거룩히 구별하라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안에 사람이건 짐승이건 처음 태어난 모든 것을 거룩히 구별해서 여호와께 제물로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하나님께서 처음 태어난 장자나 장녀나 짐승의 첫 새끼를 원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게 10번째 재앙인 장자의 이 죽음 사건 이후 유월절 바로 뒤에 나온 명령이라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재앙은 애굽과 이스라엘이 사는 땅 고센까지 모든 곳이 포함되어서 10번째 재앙이 이렇게 모든 것이 포함되어서 진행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문설주의 어린 양의 피를 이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라고 하셨죠. 그러면서 그 피로 표시된 집은 죽음이 그냥 넘어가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태어난 것은 짐승까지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애굽에서 그리고 고센에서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던 집들은 처음 태어난 모든 것들이 어린 양의 피로 대속되었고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살아남은 모든 장자와 장녀 그리고 이 첫 새끼들은 거룩하게 구별하여 하나님께 바쳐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을 하나님의 소유로 삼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율법에는 이 맏이, 첫째 되는 이 맏이의 대속 가격을 은 5세겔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18장 16절에 보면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지 한 달 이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성소의 세겔을 따라 은 5세겔로 대속하라. 이 한 세겔은 20게라이니라. 하나님께서 이러한 규례를 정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들이 구원받은 이 사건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기억하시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부담시키셨을까? 온 세상이 하나님의 소유인데 하나님께서 무슨 돈이 더 필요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이런 의무를 주시는 이유는 그들이 경험하고 누렸던 그 사건이 얼마나 큰 일인지 기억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그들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약속의 땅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잊지 말고 이 대속받은 그 은혜를 계속해서 회상하고 기억하고 감사하며 기념하도록 그 규례를 만드셨던 것이죠. 가난한 자들이라 할지라도 이 규례가 가진 의미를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구별하여 누구나 이것을 다 드리게 하셨던 것이죠. 율법에는 항상 이 정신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을 비판하셨을 때 그들이 이 율법의 정신은 버리고 율법의 모양만 취했던 것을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의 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려야 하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배자로서의 삶도 온전히 구별된 모습이어야 하고 우리의 하루의 시간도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헌상은 어떻습니까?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십일조와 감사와 절기와 구별된 것으로 항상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는 드려야 합니다. 인색함으로 억지로 드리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의 은혜와 변화된 새로운 삶과 하나님 나라에 속하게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신 그 은혜에 비하면 사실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은 이 돈과 물질이 아니죠. 그 속에 담겨 있는 우리의 마음과 정성 그리고 뜻입니다. 이게 하나님께 주시는 율법과 규례 속에서 잊지 않아야 할 바로 그 정신인 것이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첫 해에서 난 장자나 장녀나 짐승의 새끼뿐만 아니라 온 세상, 온 우주의 주님이십니다. 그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의 온전한 마음을 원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내 것이라 말씀하시는 본문이 참 많이 나옵니다. 이사야 43장이 대표적인 말씀이기도 하죠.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저와 여러분은 누구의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것이고 구별하게 거룩하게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이며 하나님께 드릴 영적 하나님께 드려진 영적 레위인들이고 영적 나실인들입니다. 또한 거룩한 제사장이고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오늘 하루도 기억하며 살아갑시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섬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온전한 의무와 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께 마땅한 찬양과 감사와 다 갚을 수 없는 구원의 은혜를 오늘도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그들이 이 구원의 사건을 기억하기 위해서 무교절을 또한 기념하라고, 지키라고, 매해마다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7일 동안 이 절기를 지키라 하시고 무교절 첫날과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거룩한 성회로 모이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누룩을 제거하고 보이지 말라 하십니다. 이 누룩은 전염성이 강한 죄악을 상징하는 것이죠. 그들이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이제는 성결하고 구별된 생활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또 신약 성경에 나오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야 한다라는 것을 바로 이 누룩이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무교절을 지키는 것만으로 그치지 않고 더 나아가 이것을 그들 자손에게, 후손들에게 가르치라고 명령하십니다. 8절 말씀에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그날에 네 아들에게 보여 이르기를 이 예식은 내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행하신 일로 말미암음이라. 아멘. 이렇게 가르치라고 하십니다. 마치 손에다가 기호를 새겨놓고 이마 가운데 이 미간에다가 표시를 하는 것처럼 여호와의 율법이 너의 입에 가득하게 있게 하라고 명령하십니다. 이건 그만큼 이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십니다. 그들이 후손들에게 이 구원의 사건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영원히 잊지 않기 위해서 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제정하시고 그것을 매해마다 지키라고 하신 것이죠. 여러분, 인간은 망각의 동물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참 쉽게 잊어버립니다. 돌아서면 잊어버리죠. 그런데 또 보면은 원한은 쉽게 잊지 않고 오래 가는 걸 보면 참 신기합니다. 반면에 이 은혜는, 그 받은 그 은혜는 참 쉽게 까먹는 것 같습니다. 부패한 우리의 마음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해서든지 그 구원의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주 자세한 방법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셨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이 구원의 감격, 이 받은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의 수단들을 주셨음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은혜의 수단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말씀과 기도와 성례이죠. 날마다 말씀을 부지런히 읽고 또 부지런히 기도하며 함께 모여 예배할 때 마치 그 방부제와 같이 우리의 마음이 쉽게 썩지 않고 또 더러워지지 않도록 그 은혜를 역사하시고 우리를 지지해 주시고 붙들어 주시는 것이죠. 날마다 이 구원의 감격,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 그 은혜의 수단을 부지런히 사용하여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그 큰 일을 기억하며 우리 자녀들에게도 가르치고 감사와 찬양의 또 기쁨의 깃발을 올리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